자, 이제 실전모의고사 제12회 75쪽입니다. 1번 번역 과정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1번 새로운 tRNA가 오는 자리는 P 자리가 아니라 A 자리죠. 아미노아실 tRNA에서 A 자리, P 자리는 peptidyl tRNA. 자, 다만 조심할 것은 맨 처음 오는 tRNA, 즉 개시 tRNA, 그러니까 메티오닌을 물고 오는 또는 원핵세포에서, 그러니까 세균에서, 또 세균에서는 formyl 메티오닌을 물고 오는 tRNA는 A 자리가 아니라 P 자리에 오죠. 맨 처음에만. 그러나 그 다음 번부터 tRNA는 A 자리에 온다. 그래서 1번 틀렸고, 2번. 아까도 나왔죠. 리보솜은 3개의 코돈씩 이동한다가 아니라 1개의 코돈씩 이동한다. 3번. 개시 코돈에 맞는 tRNA가 없다. 개시 코돈에 맞는 tRNA, 즉 개시 tRNA 있다. 즉 개시 코돈 있으면 개시 안티코돈 있다. 그러나 종결 코돈은 있지만 종결 안티코돈은 없다. 그러니까 종결 코돈에 맞는 종결 tRNA라는 것은 없다. 4번이 답이죠. 2번 다음 중 기원이 다른 것은 그랬는데 세포 소기관의 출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내막계라고 하는 것은 세포막으로부터 시작해서 소포체 그리고 핵막이 형성되고 골지체 만들어지고 리소좀 만들어지고 그래서 세포막을 포함해서 소포체, 골지체, 리소좀 그리고 소낭들 그리고 핵막 이런 것들은 막 함입설로 설명할 수 있는 세포 소기관의 막성 소기관에 해당이 되고, 그러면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는 내부 공생설로 설명할 수 있죠.